버스 탄 애들은 정신 나간 애들밖에 못 봤는데.
아, 타, 일로 와. 일로 갈까?
빨리 그냥 직선으로 가.
일로, 일로 가볼까, 이런데?
저거 가가 저거 가서 터, 털어 그냥.
왜? 뭐 있던 것 같은데, 여기?
<laughs> 여기 올라가.
얼마, 얼, 얼마나 빠르, 얼마나 빠르고 좋아.
<laughs>
이번에 보트 타지. 딴 데 쏘잖아, 또, 이거 봐. 뒤에서, 쏴, 뒤에서, 뒤에서. 우리 양각이야, 양각. 빨리, 빨리, 어디 들어가. 그냥.
쟤네 잡자. 앞에 있는 애들 잡자. 앞에 애들 잡아.
양각이야.
앞에 애들 잡아. 앞에 한 명 다운, 한 명 개피.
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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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 걔네 끝. 걔네 끝. 그래서,
능선에 있는 애는 다운?
개피, 개피. 바보야. 바보야, 바보. 나 스크스, 아, 나 스크스랜다. 이거 뭐냐. 싸이가 들고 왔는데, 씨발, 싸이가를 못 죽였어.
저 사이가요.
왼쪽 왔잖아.
쏠까요?
네, 쏘셔도 될 것 같아요.
나 봤어요. 선생님 오른쪽에서 치면 돼요, 그냥. 돌아서. 그 자동차 있잖아요. 어, 거기, 거기 있어.
네.
하나, 둘, 셋, 웃! 뻥!
오, 둘 다 죽었다. 없어요? 어, 저 뛴다. 오.
하.
앞에?
자, 몇 명이 몇 명?
백칠십.
한 명, 한 명 확인, 한 명 확인. 두 명, 두 명, 두 명. 얘 나 봤다. 한쪽에 있는 애들.
어, 힐. 나이스.
아니, 잠깐만 있어봐.
네.
한 명 걔 보내 다운.
어, 소리 너무 크다. 네, 제 왼, 오른쪽으로 돌아와요.
어, 뭐야. 어, 내가 혼내니까 죽였어요?
안디에 엎드렸어요.
근데,
나이스.
한 명 어딨어?
한 명 또. 모르겠어요. 어?
어? 어? 저기다, 저기. 저기 소리 난다.
창고. 아, 그, 그, 아, 뭐지? 차.
봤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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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봤어. 걱정하지 마, 봤어.
나이스.
두 명 다 들어갔을 거야.
나왔다. 나왔어요. 한 명. 나이스.
개집에 한 명 다운.
아이고. 아, 빠지겠다.
야, 아.
두 명. 한 명 돌아요, 지금. 딴 애들 쏜다. 나이스. 여기 있다.
돌 뒤에. 이 돌 뒤로 뛰었거든?
나이스.
어, 쟤네 봐라.
뭐야, 뭐야, 뭐야. 물로 떨어져.
아.
뭐, 죽은 거야, 쟤?
어, 딴 애가, 딴 애가, 어, 어, 야.
우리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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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뒷산, 뒷산, 뒷산.
와, 나 하이바 다 깨졌어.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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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백, 백이십오 방향.
걔네가 쏜 거야, 나. 걔네가.
기절. 백이십오. 한 명 죽었고, 한 명 뛴다. 또 와야 돼.
아까 이렙 뚜껑도 없었나?
어, 몰라? 하나밖에 안 먹는 거야.
저 새끼 왜 안 오냐, 이거? 저거 어디로 갔냐?
우리 가야 돼. 더핑. 왼쪽으로 크게 돌을까? 왼쪽에 온 애들 잡았으니까.
어? 바로 앞인데, 이거는?
저 돌이다. 저 돌인가 보다. 저 돌 두 개 중에 하나인가 보다.
앞에 건 내가 갔는데 없는데.
저 돌이다 그럼.
네, 자기장.
이백육십오 돌. 그리고 저 감시타워 있잖아. 감시타워 조심해야 돼.
아, 돌 맞았어. 십오 방향에도 한 명 있어. 위에.
나 저쪽에 에스케이에스 아까 개볼게. 소음기 있긴 해.
나 위쪽 보고 있어, 지금. 아, 저 새끼 삼뚝이다, 저거, 씨.
에스케이에스 죽였어.
어.
저기 있다. 저 돌에. 나이스.
뭐야, 치킨이야? 나 몰랐어, 치킨인지도.
<clears throat> 내가 한 마리 잡았잖아.